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 한강 다리 아래에서 나는 그를 처음 만났다. 그의 손이 내 팔을 스치자 세상이 멈춘 듯했다. 너, 나처럼 느껴. 그의 속삭임이 가슴을 파고들었고 그 순간 나는 알았다. 이 비밀은 더 이상 혼자 지킬 수 없다. 그날 이후 내 삶은 영원히 바뀌었다. 나는 김민준, 20살의 평범한 대학생이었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에서 자란 나는 가족의 기대와 사회의 시선 속에 숨겨진 나 자신을 발견하는 중이었다. 부모님은 나를 의사로 키우려 했고 나는 그 꿈을 쫓아 의대 입시를 준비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냈다. 하지만 밤이 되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그 이상한 감정이 나를 괴롭혔다. 왜 나만 이렇게 느껴질까? 왜 친구들의 웃음소리 속에서 나는 항상 외톨이처럼 느껴질까? 학교 도서관에서 책장을 넘기다 우연히 본 한 권의 소설, 그 안에 숨겨진 사랑의 이야기. 그것이 나의 첫 깨달음이었다. 나는 남자를 사랑할 수 있다. 아니, 사랑해야 한다. 하지만 한국에서, 이 땅에서 그 감정을 드러낸다는 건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민준의 일상은 반복되었다. 아침에 일어나 엄마가 차려준 밥상을 먹고 지하철에 몸을 실어 학교로 향한다. 강의실에서 교수님의 목소리가 메아리치지만 내 머릿속은 다른 곳에 가 있었다. 친구들, 그들은 여자친구 자랑을 하며 웃고 떠들었다. 민준아, 너도 빨리 여자 만나봐. 인생이 달라져. 그 말들이 칼처럼 가슴을 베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곧. 하지만 속으로는 울부짖었다. 어떻게 솔직해질 수 있단 말인가? 할아버지는 전쟁을 겪은 세대, 아버지는 회사에서 승진을 위해 모든 걸 바친 사람. 그들의 눈에 비친 나는 완벽한 아들이어야 했다. 그 비 오는 밤, 나는 한강으로 나왔다. 우산 없이 그냥 비를 맞으며 걷고 싶었다. 세상이 나를 밀어내는 듯한 그 느낌을 씻어내고 싶었다. 다리 아래 벤치에 앉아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다 문득 눈이 마주쳤다. 그는 검은 코트 차림으로 서 있었다. 비에 젖은 머리카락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리고 그의 눈빛은 깊은 호수처럼 고요했다. 여기서 뭐해? 그의 목소리가 바람에 섞여 들려왔다. 나는 놀라 몸을 일으켰다.
그냥. 산책이요. 그는 웃었다. 부드럽게, 하지만 그 안에 숨겨진 슬픔이 느껴졌다. 비 맞으며 산책. 용감하네. 나도 그래. 가끔은 세상이 너무 무거워서 비가 씻어줄 것 같아서. 그의 이름은 이준호였다. 25살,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일하는 그래픽 디자이너. 우리는 그 자리에서 1시간 넘게 이야기를 나눴다. 비가 그치지 않았지만 우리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서울 태생, 나처럼 이 도시의 압박 속에서 자랐다. 나도 어렸을 때부터 느꼈어. 이 감정을. 하지만 말할 수 없었지. 가족, 친구들. 모두가 기대하는 삶이 아니니까. 그의 고백이 내 가슴을 울렸다. 처음으로 누군가 나를 이해해주는 듯했다. 우리는 번호를 교환하고 헤어졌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그의 이름을 중얼거렸다. 준호. 그 이름이 내 마음에 새겨졌다. 다음 날 나는 용기를 내서 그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커피 한 잔 어때요? 그의 답은 빨랐다. 좋아. 홍대 근처에서 우리는 작은 카페에서 만났다. 창밖으로 홍대의 거리가 활기차게 흘러갔지만 우리 테이블은 조용한 섬 같았다. 준호는 스케치북을 펼쳐 보였다. 그의 그림 속에는 숨겨진 감정들이 스며들어 있었다. 도시의 야경, 하지만 그 안에 외로운 그림자들이. 이게 나야. 항상 숨기고 있지만 나는 그의 손을 잡고 싶었지만 참았다. 아직은. 우리는 학교 이야기, 꿈 이야기, 그리고 조금씩 그 비밀에 가까워졌다. 시간이 흘렀다. 우리는 매주 만났다. 한강 산책, 남산타워에서 본 서울의 불빛, 작은 영화관에서 본 로맨틱 코미디. 하지만 그 모든 순간에 우리는 조심스러웠다. 손을 잡는 건 어두운 골목에서만, 키스는 상상 속에서만. 한국 사회는 우리를 용납하지 않았다. 뉴스에서 본 동성애자에 대한 차별 기사, 친구들의 동성애 농담. 그것들이 우리를 옭아매는 사슬이었다. 민준의 내면은 갈등으로 가득 찼다. 준호를 사랑하지만 이 사랑이 나를 파괴할까 두려웠다. 어느 가을날 우리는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짧은 주말, 하지만 그곳에서 우리는 자유로웠다.
바다 앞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해변에서 준호가 말했다. 민준아, 나 너 사랑해. 그의 눈물이 내 뺨을 적셨다. 나는 그를 안았다. 나도. 영원히. 그 순간 세상이 우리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우리 사랑은 진짜였다. 하지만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현실이 다시 다가왔다. 집으로 돌아온 나는 부모님의 시선을 피했다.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니? 엄마의 걱정 어린 말에 나는 미소 지었다. 그냥 공부 때문이야. 준호와의 관계는 깊어졌다. 우리는 작은 아파트에서 시간을 보냈다. 그의 스튜디오 근처, 서울의 변두리. 그곳에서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었다. 준호는 과거의 연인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고등학교 때 짧았던 사랑. 하지만 가족에게 들키자 모든 게 무너졌다. 나는 도망쳤어. 하지만 너와는 달라. 너는 강해. 그의 말에 나는 울었다. 나도 강해지고 싶었다. 하지만 겨울이 다가오면서 갈등이 시작되었다. 내 의대 입시가 코앞이었고 준호의 직장 생활은 바빴다. 우리는 덜 만나게 되었다. 메시지도 줄었다. 미안, 피곤해. 나도. 이해해. 그 겨울, 나는 아파트에서 준호를 기다렸다. 눈이 내리는 창밖을 보며 마음이 불안했다. 문이 열리고 그는 들어왔다. 하지만 그의 얼굴은 창백했다. 민준아. 회사에서 들었어. 동료가 우리 사진을 봤대. 한강에서 찍힌 거. 내 심장이 멎는 듯했다. 그 사진, 우리는 그냥 안고 있었을 뿐인데. 어떻게? 모르겠어. 하지만 소문이 돌고 있어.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았지만 그 안기는 두려움으로 가득했다. 소문은 퍼졌다. 준호의 직장에서, 내 학교에서. 친구 하나가 물었다. 민준아, 너, 그 소문 진짜야? 나는 부정했다. 무슨 소리야? 헛소문이야. 하지만 속으로는 무너졌다. 부모님도 알게 되었다. 아버지의 전화가 왔다.
집에 와라. 이야기할 게 있다. 집으로 돌아간 나는 엄마의 눈물을 봤다. 우리 아들이 왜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해? 아버지는 고함쳤다. 이게 무슨 짓이냐? 내 미래를 망치려는 거냐? 나는 울면서 말했다. 아빠, 저는 그냥 사랑한 거예요. 그날 나는 집을 나왔다. 준호에게 달려갔다. 그의 아파트에서 우리는 밤새 이야기했다. 포기할 수 없어. 우리 사랑. 하지만 준호는 흔들렸다. 민준아, 너 아직 젊어. 나 때문에 내 인생이. 그의 말이 가슴을 찔렀다. 우리는 헤어지기로 했다. 잠시만. 생각할 시간 필요해. 그 말은 나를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 넣었다. 봄이 왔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겨울이었다. 학교를 그만두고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의사의 꿈은 멀어졌지만 대신 자유를 찾고 있었다. 친구들은 멀어졌고 가족과의 연락은 끊겼다. 하지만 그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발견했다. 책을 읽고 글을 쓰고 LGBT 커뮤니티 온라인에서 이야기를 나눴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그 말들이 나를 일으켰다. 준호와의 재회는 우연이었다. 여름 페스티벌, 서울 광장에서. 그는 여전히 그 코트 차림이었다. 민준아, 그의 목소리에 나는 돌아섰다. 눈물이 흘렀다. 준호야, 미안해. 나 변했어. 우리는 다시 안겼다. 이번에는 강하게. 이번엔 포기 안 해. 함께 싸우자. 우리의 여정은 계속되었다. 가족과의 화해, 사회의 시선에 맞서는 용기. 준호는 직장을 옮겼고 나는 디자인을 공부하기 시작했다. 그의 꿈을 따라. 우리는 작은 갤러리에서 전시회를 열었다. 우리 사랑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관객들은 울었다. 이게 진짜 사랑이야. 시간이 흘러 가을이 다시 왔다. 한강 다리 아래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서 있었다. 민준아, 그 비밀. 이제 다 털어놨어. 준호가 웃었다. 그래. 그리고 우리 사랑은 무너지지 않을 거야. 자유롭게 우리는 손을 잡고 걸었다. 서울의 불빛이 우리를 비췄다.
그 빛 속에서 우리는 영원했다. 민준의 변화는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일어났다. 카페 아르바이트를 하며 만난 손님들, 그들의 이야기들이 나를 채웠다. 한 할머니가 말했다. 젊은이야, 사랑은 형태가 아니야. 마음이야. 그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만난 사람들, 그들은 내 형제자매 같았다. 한국에서 사는 게 쉽지 않지? 하지만 우리는 여기 있어. 그 연결이 나를 강하게 만들었다. 준호와의 재회 후 우리는 조심스럽게 다시 시작했다. 이번에는 숨기지 않기로. 작은 모임에 함께 나갔다. LGBT 지원 그룹, 서울의 지하 공간에서. 처음으로 우리는 손을 잡고 앉아 있었다. 다른 커플들의 이야기, 그들의 고통과 기쁨. 우리는 결혼했어. 법적으로 아니지만 마음으로. 그 말에 준호가 내 손을 세게 쥐었다. 언젠가 우리도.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가혹했다. 가족과의 관계는 여전히 얼어붙어 있었다. 엄마에게 편지를 썼다. 엄마, 저는 행복해요. 이 사람이 제 삶이에요. 답장은 늦었다. 생각해볼게. 아버지는 침묵했다. 그 침묵이 나를 아프게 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매주 전화했다. 아빠, 건강하세요. 작은 대화부터. 준호의 직장 생활도 변했다. 새 회사, 더 개방적인 분위기. 하지만 소문은 따라왔다. 상사가 물었다. 너, 그랬어? 준호는 고개를 들었다. 네, 그리고 그게 제 삶입니다. 그 용기에 나는 감동했다. 우리는 함께 상담을 받았다. 심리상담사 선생님, 자기 수용이 첫걸음이야. 그 세션이 우리를 더 가까이 만들었다. 여름이 깊어지면서 우리는 여행을 계획했다. 부산으로. 바다를 보며 우리는 미래를 이야기했다. 집을 사고 함께 사는 거, 아이도. 입양할 수 있을까? 준호의 꿈 같은 말에 나는 웃었다. 가능할 거야. 시간이 지나면. 하지만 그 여행 중 위기가 왔다. 호텔 로비에서 낯선 사람이 우리를 보며 중얼거렸다. 저런 게. 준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민준아, 가자. 우리는 방으로 돌아왔지만 그 말 한마디가 상처를 남겼다.
집으로 돌아온 후 준호는 우울해졌다. 나는 약해. 사회가 나를 꺾으려고 해. 나는 그를 안고 말했다. 아니야. 우리는 강해. 함께라면. 그 밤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졌다. 감정의 깊이, 그 안에서 사랑이 더 단단해졌다. 가을 페스티벌 후 우리는 더 활동적으로 변했다. 서울 퀴어 문화 축제에 참가했다. 깃발을 들고 거리를 행진했다. 처음으로 세상에 외쳤다. 우리는 여기 있어. 군중 속에서 나는 자유를 느꼈다. 준호의 손이 내 손을 놓지 않았다. 그날 뉴스에 실렸다. 젊은 커플의 용기, 우리 사진이. 가족의 변화도 왔다. 엄마가 연락했다. 민준아, 만나자. 카페에서 만난 엄마, 눈가에 주름이 깊어져 있었다. 미안해. 내 아픔을 몰랐어. 나는 울었다. 엄마, 사랑해요. 포옹 속에서 화해의 첫걸음. 아버지는 더디게 따라왔다. 내가 행복하다면 그 말 한마디가 전부였다. 우리의 사랑은 시험을 받았다. 겨울, 준호의 건강 문제. 과로로 쓰러진 그는 병원에 누워 있었다. 민준아, 미안. 그의 약한 목소리에 나는 무너졌다. 바보야. 함께 이겨내. 병실에서 나는 가족에게 전화했다. 엄마가 왔다. 준호씨, 건강 챙기세요. 그 순간 엄마의 미소. 변화였다. 시간이 흘러 봄이 왔다. 우리는 새 아파트를 구했다. 작은 공간, 하지만 우리 둘이서 채운 꿈, 가구를 사고 그림을 걸었다. 준호의 스케치북이 벽을 장식했다. 이게 우리 집이야. 그 말에 나는 행복했다. 하지만 도전은 계속. 친구 모임에서 옛 친구가 말했다. 민준아, 아직도. 나는 대답했다. 그래. 그리고 후회 없어. 그 대화가 나를 자유롭게 만들었다. 여름, 우리는 제주로 다시 갔다. 이번에는 더 깊이. 바다에서 수영하며 영원히 함께 키스, 자유로운. 그곳에서 우리는 결혼식을 상상했다. 작은 서약. 너를 사랑해, 민준. 가을, 갤러리 전시. 성공이었다. 사람들이 왔다. 감동적이에요. 그 피드백이 우리를 격려했다.
겨울, 크리스마스. 한강에서 스케이트. 웃음소리 속, 사랑. 전시회 성공 후 우리의 삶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 민주는 디자인 학교에 입학했다. 준호의 영향으로 창의력을 찾았다. 강의실에서 나는 처음으로 자신을 표현했다. 이 그림은 제 사랑 이야기예요. 교수님의 칭찬에 가슴이 벅찼다. 준호는 프리랜서가 되었다. 더 자유롭게 일했다. 이제 우리 시간 많아. 우리는 여행을 더 자주 했다. 강원도 산책, 봄꽃 축제. 자연 속에서 마음이 평화로웠다. 하지만 사회의 벽은 여전했다. 법적 인정, 결혼. 뉴스에서 본 소송. 동성 커플의 권리, 우리는 지지했다. 시위에 나갔다. 평등을, 그 외침이 목이 쉰 날, 준호가 말했다. 민준아, 우리는 변화의 일부야. 가족 관계는 좋아졌다. 엄마가 준호를 집으로 불렀다. 밥 먹자. 식탁에서 어색하지만 따뜻했다. 아버지도 왔다. 축하해, 학교 입학, 그 미소, 귀중했다. 여름 휴가, 해외로. 일본, 도쿄. 거기서 우리는 손잡고 걸었다. 여기선 자유로워, 하지만 한국으로 돌아오니 다시 조심. 그 대비가 아팠다. 학교에서 만난 친구, 지은. 그녀도 LGBT. 함께 싸우자. 우리는 그룹을 만들었다. 작은 모임, 이야기 나누기. 그 연결이 힘을 주었다. 가을, 준호의 생일. 서프라이즈 파티. 친구들 모아. 준호야, 사랑해. 눈물 흘리는 그, 행복했다. 겨울, 눈사람 만들기. 웃음, 추억. 하지만 갈등. 학교 프로젝트, 주제 사랑. 나는 우리 이야기를 썼다. 교수 피드백, 현실적이지 않아. 그 말에 화가 났다. 이게 현실이에요. 준호가 달래. 내가 옳아. 변화의 물결. 정부 정책 변화 소식. 동성 파트너십 인정 논의, 희망이 싹 텄다.
우리의 사랑, 더 깊어. 매일 감사. 너 덕에 살아. 희망 속에 새로운 도전. 민준의 졸업 프로젝트. 대형 전시. 숨겨진 사랑, 우리 이야기. 준호 도움으로 완성. 전시 날, 가족 왔다. 엄마 울음. 자랑스러워, 성공, 박수. 하지만 미디어. 기사, 젊은 아티스트의 커밍아웃, 반응, 지지와 비난. 온라인 공격. 변태, 그 말들이 상처. 준호 보호. 무시해. 우리는 강해, 하지만 밤, 악몽. 지원 그룹 도움. 상담. 이건 과정이야. 여행, 제주 다시. 휴식. 받아서 치유. 가족 모임. 아버지 이야기. 나도 젊었을 때 숨긴 게 있었어. 놀라움, 가까워짐. 학교 졸업. 준호 축하. 미래 밝아. 새 직장, 디자인 회사. 동료들 개방적. 환영해. 하지만 준호 건강 제발. 스트레스. 병원. 함께. 회복 과정, 서로 의지. 사랑 더 단단. 겨울, 크리스마스 여행. 설악산. 눈 속 로맨스. 봄, 새 시작. 집 리모델링. 우리 공간. 사회 변화. 법안 통과 소식. 파트너십 등록, 기쁨, 눈물. 등록 신청. 공식적으로 우리. 등록 후 자유 느낌. 하지만 시선 여전. 거리서 손잡기, 속삭임. 직장 생활. 민준 프로젝트, LGBT 테마. 클라이언트 반대. 위험해, 싸움, 이게 제 가치. 준호 지지. 포기 마. 가족 방문. 할머니 만남. 사랑이 제일, 지혜. 여름 페스티벌. 무대서 이야기. 우리 사랑, 박수. 하지만 위기. 옛 친구 배신. 소문 퍼뜨림. 민준이 이상해. 대면. 왜? 두려웠어, 화해, 용서.
여행, 유럽, 파리. 자유의 공기. 언젠가 한국도. 돌아와, 변화 노력. 커뮤니티 리더. 모임 주최. 가을, 준호 전시. 성공. 파트너 감사. 겨울, 결혼식. 가족 친구 모아. 서야. 영원히. 새해, 꿈, 아이 입양 꿈. 결혼 후, 행복 절정. 하지만 현실. 입양 신청 거부. 법적 문제, 실망. 항소, 싸움. 변호사 도움. 포기 마. 가족 지지. 엄마, 함께. 사회 캠페인. 인터뷰. 가족 정의. 지지 모여. 변화 바람. 개인 성장. 민준 책쓰기. 비밀의 사랑, 출간. 베스트셀러. 이야기 공유. 준호, 멘토링. 젊은이 도움. 여름, 휴가. 제주. 반성. 위기, 건강. 민준 스트레스. 쉬어. 치유, 요가. 함께. 가을, 승리. 입양 법 변화. 희망. 겨울, 크리스마스. 꿈 이야기. 변화 속, 입양 성공. 작은 아이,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생활 변화. 육아, 기쁨 피로. 가족 도움. 엄마 돌봄. 사회 인정 증가. 강연 초대. 책 투어. 전국. 사랑의 힘. 준호, 갤러리 오픈. 성공. 여행, 가족. 부산 바다. 위기, 아이 학교. 괴롭힘. 동성 부모? 학교 만남. 교육. 변화. 봄, 새 시작. 아이 성장. 여름, 피크닉. 행복. 가을, 전시. 가족 테마. 겨울, 감사. 시간 흘러 10년 후 아이 청소년. 엄마 아빠, 사랑해. 우리, 여전. 한강 산책.
회상. 그 비오는 밤, 비밀 지켰지만 이제 자유. 사회 변화. 결혼 합법. 축하. 가족 모임. 큰 잔치. 미래 꿈, 더 큰 변화. 결말, 강 위, 우리 사랑, 무너지지 않았어. 영원한 약속. 서울 불빛 아래.